이쁘고 멋진 뚠뚠님들 안녕하세요. 은둔타로의 주인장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주간 운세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복 많이 받아가세요. 고르신 카드는 댓글에 고정시켜 놓았으니 클릭하시면 바로 보실 수 있으세요. 그럼 카드 고르겠습니다. 카드 고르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파란색 폼폼이 고르신 뚠뚠님, 다음 주는 엄청 바쁘시겠는데요. 어, 여덟 개의 막대기 카드가 나오셨어요. 추가 카드 뽑아보고 자세한 설명 드릴게요. 여왕의 동전카드, 기사의 막대기 카드, 시종의 동전카드 나왔는데요. 어, 여왕의 동전카드는 어, 임신 소식 기다리시는 분은 어, 임신 가능성 있습니다. 그리고 기사의 막대기 카드는 어, 좋은 소식, 좋은 소식이 빠르게 오실 가능성이 있고요. 어, 좋은 제안, 좋은 제안도 들어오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투자, 투자 기다리시는 분들 투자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시종의 동전 카드는요. 시종의 동전 카드는 새로운 시작이나 뭔가를 시작해서 끝까지 해보는 습관을 들여보는 카드입니다. 또 사업적 잠재력도 있는 카드입니다. 추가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와, 동전, <laughs> 열 개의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가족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거는 와, 동전, 돈으로 성공을 이루어도 가족을 이루지 못하면, 가족이 없으면 같이 축하할 사람이 없고 같이 행복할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조부모님, 그리고 어, 아들, 딸들, 그리고 그리고 손주? 손주들, 그리고 강아지들까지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유산을 상속받는 그런 카드이기도 해요. 그래서 너무너무 가족을 이루는 그런 행복한 카드여서 이거보다 더 행복한 카드가 있을까 싶어요. 동전의 열 개, 동전이 열 개인 카드이거든요. 정말 행복한 카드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기사의 컵 카드인데요. 아, 이것도 제안을 받는 그런 카드예요. 프로포즈를 받는 카드이기도 하고 좋은 제안을 받는, 사, 그러니까 동의, 아니 동의가 아니라 동업을, 동업을 받는, 또 제안을 받기도 하고 프로포즈를 받는 카드이기도 해요. 사업적으로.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프로포즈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좋은 뜻으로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좋은 뜻으로의 프로포즈의 의미입니다. 사업적으로의 좋은 뜻, 그리고 어, 사랑의 프로포즈의 좋은 뜻으로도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여덟 개의 칼, 여덟 개의 검 카드가 나왔어요. 고민이 있으신 것 같은데 이 바닥에 있는 이 강은 어, 아, 이거 너무 슬픈데요. 걱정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음, 이 바닥에 있는 이 강은 어, 지혜를 나타내고요. 이 뒤에 있는 이 성은 아직 이루지 못한 이 주인공의 꿈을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이 주인공이 아무래도 고뇌에 빠진 것 같아요. 아, 음, 이런 좋은 제안이 있는데, 이런 좋은 프로포즈가 있는데, 그래도 아직 꿈을 이루지 못해서 고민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아직은 때가 오지 않은 것 같아요. 조금 더 그 때가 오기를 기다려 보시고 조금만 더 힘을 내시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세요. 음, 여기까지였습니다.
두 번째 핑크색 폼폼이 뽑으신 뚠뚠이님. 우와, 월드카드가 나왔어요. 우와, 이걸 뽑으시다니 모든 일이 다 잘 풀리시겠습니다. 추가 카드 뽑고 추가, 아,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여왕의 검카드, 그리고 여섯 개의 컵카드, 그리고 어, 에이스의 <laughs> 검카드가 나오셨는데요. 우와, 다음 주엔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어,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정말 좋은 카드만 나와서. 와, 정말 성공하셨는데요? 와, 성공하는 카드가 나왔어요. 이야, 멋집니다. 그리고 이거는 추억 카드예요. 그리고 프로포즈 받는 카드인데요. 이야, 남자친구, 여자친구, 애인 있으신가 봐요. 프로포즈 받으시겠어요. 그리고 어, 에이스 검카드는 뭐든지 다 잘 되는 카드예요. 지금 이 월드 카드는 어, 이제 완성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기도 하고 모든 일이 다 잘 풀리는 거의 로또를 사야 되는 그런 대운과 마찬가지인 그런 카드고요. 거의 에이스 검카드도 그런 카드예요. 모든 일이 다 잘 풀리는 그런 카드거든요. 아, 이거 진짜 로또를, 로또를 사라고 말씀드릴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거 너무너무 좋은 카드 두 장이 나와서 와, 축하드립니다. 자, 추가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우와, 어, 이거는 정말, 와, 이거는 왜 결혼식을 연상시켜요. 거의 이거 프로포즈 받고, 이거는 결혼식 같은데요? 이제 주례를 보시고, 이거 지금 두 분 결혼식 하는 그런 모습 같아요. 프로포즈와 거의 결혼식 하는 그런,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시작을 하는 그런 모습까지 있고, 이렇게 뭔가 큰 일이, 뭔가 큰 일이 벌어지는 큰 일이 정말 이거는 집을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이거는 뭔가 새로운 큰 일이 나쁜 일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뭐 아니면 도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계속 좋은 일이 있으셨기 때문에 이거는 좋은 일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고 지금 이 시종의 검카드를 가진 이 시종은 노란색의 희망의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좋은 일을 의미할 것 같습니다. 와, 그리고 이건 지금 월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노란색 폼폼이를 뽑으신 뚠뚠이님, 다섯 개의 동전카드를 뽑으셨는데요. 아, 좀 요즘에 어, 금전적으로 어려운 일이 있으셨나요? 추가 카드 뽑아보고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음, 어, 다음 주에는 음, 굉장히 이성적으로 판단하실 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절제 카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은둔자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조금 어, 구두쇠 카드가 나왔는데요. 동전 네 개를 돈을 머리에 이고 그리고 안고 발, 이렇게 발로 이렇게 꼭 끌어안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굉장히 지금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상태인 걸로 나왔는데 힘드셔서 지금 서로 지금 마주보지도 못하시고 또 이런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교회당이 있는데도 지금 못 보고 지나치시고 계시고, 그리고 여기에서는 굉장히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잘하시고 계세요. 이성적인 판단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이제 이 은둔자의 지혜로 이 상황을 지혜롭게 헤쳐나가고 계시고, 또 지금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상황이기 때문에 또 구두쇠로 생활을 하실 수밖에 없으시고, 또 추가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음, 그렇지만 일적으로는 지금 잘 풀리고 계세요. 지금 아마 회사나, 어, 회사, 회사 일은 잘 풀리시고 계시고, 이제 회사 일이, 회사 쪽에서 돈의 융통이 잘 안 된다던가, 아니면 돈이 융통이 잘 안 돼서 월급을 못 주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월급을 못 받고 있다든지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고, 이제 돈을 월급을 받아도 이제 집에서 뭐 대출금이 있다든지, 이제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좀 힘든 상황이 아닌가 해서 걱정이 되네요. 아, 그렇지만 이제 귀인이 와서 이렇게 좋은 제안을, 프로포즈를 이제 좋은 제안을 한다고 지금 귀인이 도와준다고 나와 있거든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다음 카드에 지금 네 개의 검 카드가 나와서 좀 걱정이 되는데요. 아, 하지만 이렇게 두 손으로 두 손 모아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아, 좀 이런 시간들이 걱정을 하고 있지만 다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시간이 지나고 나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는 때가 옵니다. 이렇게 귀인이 오고 또 이런 시간이 지나야 또 이런 것들이 다 해결이 되는 때가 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참고 기다려주세요. 힘내세요. 보라색 폼폼이 뽑으신 뚠뚠이님, 우와, 시종에 동전카드가 나왔어요. 새로운 시작을 하시나봐요. 축하드립니다. 추가 카드 뽑고 자세한 설명 해드릴게요. 우와, 좋은 소식이 오나봐요. 어, 근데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좋은 소식이 오긴 오는데 이 기사는 지금 장갑을 끼고 있지 않아요. 조금 좀 실수 같은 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장갑을 끼지 않고 칼을 쥔다는 거는 굉장히 작은 실수를 조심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어, 에이스 건카드 나오셔서 정말 좋은 기회나 어떤 어, 정말 좋은 일 있으시고 좋은 기회를 잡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힘카드 나오셨는데 와, 힘카드 정말 다 좋은 카드거든요. 그리고 다 좋은 카드인데 힘들긴 힘들어요. 인내를 하셔야 돼요. 다 좋은데 인내를 해야, 인내를 거치고 그 힘든 시간들을 다 버텨야 좋은 결과가 나오는 그런 카드예요. 추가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와, 여황제 카드 나왔어요. 풍요로움의 상징입니다. 끝판왕이에요. 최고입니다. 최고예요. <laughs> 와, 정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마지막 이 보라색 퐁퐁이에서 여황제 카드가 나오다니요. 이 풍요로움의 상징입니다. 정말로. 이 말을 몇 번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이, 이 정말 해바라기와도 같은 이 반짝거림의 이 보리, 보리와 석류와 이 별들, 금봉, 이 동방석, 정말 저는 여황제 카드가 좋습니다. 정말 풍요로움의 상징이에요. 정말 행복하시겠습니다. 다음 주 한 주 정말 행복하신 한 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돈이, 동전이 열 개 또 나왔어요. 가족을 이루고 또 이 돈, 돈도 정말 돈다발이 쏟아지는 한 주 정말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성공하는 한 주 되겠습니다. 좋은 건 다 나오셨어요. 다만 이 장갑이 손에, 마음에 걸립니다. 이 장갑만 조심하시면, 작은 실수 이거 하나만 조심하시면 다음 주는 정말 완벽한 한 주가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은둔타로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